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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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일로 오세요. 저희가 무겁거든요. 빨리 와주세요. 우리 말, 말, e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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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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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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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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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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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뛰라 빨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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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씨, 망아지가 왜 이렇게 안 와? 왔다, 왔다, 왔다. 우리 말선생님, 이제 사슴 좀 가져갑시다. 아, 좋아. 야, 근데 올리기만 했는데 여기 줄이 달렸는데? 잠깐만, 우리 망아지가 약간 느려요. 야, 안 떨어져. 와, 완벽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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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동물 사체를 피어슨에게 주면 갱 보급품으로 바꿔준다? 어. 그렇다네요. 일단 여기 맵 열어보면은, 어, 드럽게 몰려왔는데, 여기 피어슨한테 동물을 주면은 아이템을 준다고 하니, 개 좋네. i seen enough of that. Considering how things were looking a couple of days back, maybe our luck's finally on the turn. I'm going to get off this mountain. I'm going to get off this mountain. I'm going e s m r I'm to r e p r o b a e g off h 야, 근데 이제 이눈 맵도 이제 정겹다. 어, 몇 시간 한게 아닌데. 갱, 갱 보급품으로 사용합니다가 아니고 아, 아 사용합니다라는 문구로 돼 있었으면은 밥으로 쓰겠다. 이거 맞겠죠. 이제 보급품 예, 거의 그 느낌이지 이 사슴을 이제 잡아가 쫓아가지고 이제 멱 따고 가죽 뺏기고 고기 쓱 먹고 이제 만나게 먹는거지 뭐 근데 왠지 레드레드 리뎀션 2가 활 하나 가지고 이제 파크라이처럼 암살게임 됐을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아 아, 왠지 그 느낌 같은데? 한조가 나타난다? 그럼 뭐다? 암살이다. 한조처럼 막 움직이면서 활 쏘는 거 아닌 이상은, 활쏠 때는 암살이야. 기력 최대한 올려야겠다. 총 쏘는 게 편하긴 한데, 나 왠지 활 가지고 놀고 싶어. 총이야, 리볼버면 됐지. 뭔 장총이야.

이럴거면 곰은 더 자지 왜나와가지고 아하 GTA식 힘작기 필요해진 19세기 안주 알았쪄 가라는대로 가야지 뭐 말이 곰 때문에 겁을 먹었습니다 포식동물이 근처에 있으면 말이 흥분하게 됩니다 진정시키려면은 어 슬로우리 어 슬로우리 이지 이지 어 이지 이지 넌 괜찮아 내가 잘 조종해서 안죽게 줄게 죽게. 여기 온지 네 다5달이나 다섯, 다섯 됐다고? 야 이런데도 겨울이야? 엄마 레드데드 리뎀 o 원에는 설산지대가 없어가지고 이게 색다르긴 한데 있었나? 내가 안 가봤겠지 뭘 어, 모르겠다 레데리 투스 팀 o u were going to move on, but i 플스 엑스박스 1 제가 레데리 1이랑2 때문에 엑박 엑스박스 1을 살까 고민했는데 그냥 플스로 산게 마음 편할 것 같아가지고 플스로 샀어요. 에디드리 이엠샵 1은 나중에 엑박 패드 구, 얻게 되면은 그때 하지 뭐. 엑스박스 360 음. 아니면 레데리 2가 PC로 발매가 되면서. 레드레드 리뎀션 Red Red 1도 PC로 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레드레드 리뎀션 도 이거를 플스 버전으로 내, 나, 나왔을 때 이제 레드레드 Red 리뎀션 Red 리마스터 하면서 아니면 리... 뭐지? 그냥 리마스터 해가지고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그... 그때 뭐냐 그... 그 있잖아요 그... 뭐지 이름이 게임이? 아, 기억이 안 나네. 그 플스 3로 나왔다가, 아니 플스 3랑 3에서 4로 이제 세대 교체 할 때쯤에 나왔던 게임 하나 엄청 유명해가지고 플스 4로도 리마스터했잖아요. 바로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와 진짜 기억 안 난다 와나 갑자기 게임에 대한 이, 내가 아, 플레이를 안 해서 모르겠는데 그런가? 플레이를 안 해봐서 그런가? 기억이 안 나네 에이. 이제 거의 집에 도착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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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교체가 되는 이제 사슴 갖다 받쳐가지고 하겠는데 사슴이 너무 얼어붙었는데 음에 내내 지우개가 인정합니다 내머릿 네, 속에 지우개인 것 같아. 들어봐 야나말좀 매자 어 잠만 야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못길라고 하는데 니가 날 쳤잖아 아닌가? 말이 너무, 너무 건, 건너가서 그런가? 따라라 자 일단 걸고 자 사슴씨 갑시다 당신은 이제 저의 먹거리가 되는겁니다 피어슨씨 제가 당신을 위해 사슴을 얼어붙은 사슴을 가져왔어요 Is that any way to greet an old friend? I feel like we haven't spoken for days. i do my utmost to avoid He loves me really. It's his sad way of showing affection. No it isn't. Now shoot, get lost. Well, see you gents later. See you got on just fine. Charles is a wonder. Have a drink, boys. You earned it. 좋아 또술 먹는다. 제이럼 서. 잇디 온리 해왔대아예손 다쳤어? 아 그래서 나한테 활준 거구나. 일하니까. 다 쳤다고 나한테 다다 뒤집어쓴 거거든. <laughs> 나쁜놈. 자, 사슴 시체에 다가가서 세물을 누르면 가죽을 뺏긴다. 찍찍! 예! 와, 한 방에. 개쩐다. 아, 해군 출신이라고 했어요? 나는 설정을 잘안 보나봐. 어, 어, NPC의 대사를 제대로 안 보나봐. 아, 죄송합니다. 근데 해군해었이었으이은하이있하약 있지? 문스러운데다 아, 죄송합니다. 아, 놓는다 아, 동 사슴도 다프동사합도스프가송는다 아, 죄다 <laughs> 그렇지. 모든 동물은 먹을 때쯤에 위대한 우리 셰프님께서 다 해주지. 자, 사냥의 달인 도전 잠금 해제했습니다. 자, 그리고 며칠 후. 오, 몇 주간 상황이 안 좋았지만 더치는 더치답게 계획을 세우느라 바쁘고 더치답게 그 계획이란 건 강도질 아니면 꿈같은 소리일 뿐이다. Levi Now I see you're introducing him to your other passion. I'll mind you to show me some respect, Mr. Morgan. Mind away, Reverend. You're still here, then? oh yeah. And you'll pay me. 왜 이렇게 For the moment, just rest. Arthur. 왜요 왜요? I think it's time for the train. You want me Of course I do, but. 아 얘가 존 이구나 그 설산에서 What's left of me? 어 늑대 한테 쪼개 가지고 죽을 뻔했던 남자 <목소리> Yeah. 존이라고할 때마다 왜 자꾸 원에 나오는 주인공인 이런� 지급해 터널 c o n s u 네, 안녕히 계세요 가요 예 계획을 세웠는데 이제 애들이 나 합기 싫어라고 하는데 자꾸. 아예 근데 이름이 비슷할 뿐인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우리 존 선생이 저렇게 허약하지 않아. 아, 우리 미스터 존 씨는 정말 강력하다고, 원에 나오는 주인공. 은 여기 있는 어, 찌끄레기처럼막 쓰러지지 않아. 같은 사람이었고. 그랬다, 같은 사람이었다 하면 개웃겼지 t 그래요. 이제 마를 열차를 한번 털어보자고요. 야, 이제 거의 눈 녹았다. 자, 사냥의 달인, 벗긴 사슴 가죽 3분, 3 아, 3개 중에 하나를 모았어요 이것도 시리즈가 있나 봐. 야, 근데 굳이 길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되니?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맨 뒤가 짱이지. 맨 앞보다는. 인죠? 인죠? 얘네들 다한 번씩은 말을 걸수 있긴 하다. 선택지가 있다고 하면.

Is everyone clear on what they're doing? Yep, Crystal! Yes, boss! 좋아, 갑자기 커신이 시작됐군. Now, come on. 뭐, 가다 보면 무조건 커신이야. 이럴 거면 은 빠르게 이동시켜, 아, 그 뭐지? 약간 그거 같아요, 지금. 스토리를 하는데, 그 GTA 온라인 습격할 때, 모두가 동의하면은, 그 있잖아. 건너뛰기. 그 느낌이야. 하루 종일 달리네, 하루 종일. 아침에 출발해놓고 지금 거의 밤다 돼서 도착했어. 해가 졌잖요. 좋아, 다시 시작돼, 군 어, 이제 눈밭을 건너가면 어, 이제 새로운 도시로 가는 건가? 바로 새로운 도시로 넘어가나 보네요. 찰스 스미스, 아서 모건, 파비에르 아, 아, 에스쿠엘라. 아, 아. 와 이제 눈밭 끝이다. <laughs> 아, 아 그런 그런 것도 있겠다. 예 스킵하려고 하는데 한 사람이 안 해가지고 와눈다 녹았어. 와 푸르르 저 넓은 곳을 보세요. 아 잠시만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 잘못하다가 절벽으로 떨어질 뻔했. 네 절벽까지는 안 가니었는데 어, 떨어질 뻔했어. 달려 달려 달려. 아야 자꾸 치지 마. 아이럴거면 내가 뒤로 갈게. 뒤로 갈게 뒤로 갈게. 그냥 뒤로 가는 게배 나은 것 같아. 괜히 앞으로 갔다가 심을또뛰많는 것보다 낫지. 여기 국경 같은 느낌인가? 야 이제 아내들은 어떻게? 해 어, 야 얘네들 아내들이랑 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지? 어, 야 철도다. 이 진정한 철도 훔치는 퀘스트가 시작되는 건가? 네, 저기 한 아저씨가 있는데? 자, 빌의 작업 준비를 확인하십시오 어떻게? 잠깐만 존 마스터니 누구? 어? 잠깐만 존 마스턴? 어, 잠깐만, 존 마스턴이라니. 게 아니야? 아니, 잠깐만. 뭐, 어떻게 확인해? 가? 뭐. 확인을 어떻게 하는데? 약간, 막 쌍안경, 뭐, 그런 게 있냐? 이렇게 하고, 요거는 활 들고, 오케이. 잠만. 활. 아니, 뭐 어떻게 봐. 야, 저리로 가야 돼. 가는 거 맞네. 에. <laughs> 내가 직접 가야 되는 거 맞네. 에. 선생님. 뭐 하세요? 아, 여기다 폭탄 설치하는 건가? 아, 그렇네 r 았어옆 a 위 아, 저기요 감개를 i t 세요 들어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저기로 끌고 가서 터뜨리면 아이꿀잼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는 여기다 갖다 놓고 그대로 쭉 당겨서 가져오는데 다 놓고 찍하고서 잘라서 연결을 하고. 바로 눌러버리면 되는 거야? 알았어, 돌아갈게, 돌아갈게. 이이이면나왜나왜 a 려오 a 한 거냐? p 방 참방, 잠방 o 방 약간 달리는 게 약간 이 t f 어졌어 o n o I 뭐 제가 잘 했겠지 뭘? 어, 난 도화선만 오케이, 깔다 왔어. 활 말고 총 들자. 오케이. 뭐야? 아 의상 반다나. 왜? 변장도구를 장, 아!